혹시 근데 어느 정도 편집해 주시는 거죠? 이 기술 부분은 좀.
아, 이제 와서?
<laughs>
아, 뭐 신입분이라고 뽑아놨는데 팀장님이 와도 뭐 일어서지도 않고.
아, 아, 아.
아, 앉아 앉아. 늦었는데 이미. 그래요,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네.
아, 자. 근데 어우, 비니가 너무 덥다. 아, 진짜. 자, 어디 보자. 어, 반가워요.
예, 반갑습니다.
어, 신입분이시라고.
네, 이번에
음, 키는 어떻게 되세요?
백팔십일입니다. 백팔십일 딱.
아, 펀치를 하시네. 그렇게 키는 얘기 필요 없고, 예, 뭐 간단한 뭐 자기소개 같은 거 한번 해봐요.
아, 네. 저는 이번에 카미버디 컨텐츠버디 이 기에 새로 들어오게 된 정윤성이라고 합니다.
음, 정윤성 씨.
네.
어디 정씨예요?
저 경주 정씨.
오, 나도 경주 출신인데. 어, 같은 지역 출신이시네.
<laughs> 네.
카미버디 이거 어떻게 들어왔어요?
처음에 링커리어에서 딱 보고,
음, 링커리어?
네, 링커리어에서 보고 또 저보다 좀 잘하는 사람들한테 배우고 싶어가지고,
음, 저보다 잘하는 사람.
네, 뭐.
그럼 들어와서 느낀 점이 저보다 잘할 것 같아요? 그럼 나보다 낫다 막 이런 사람이 있을까? 어, 반응 보니까 없는데?
아, <laughs> 아, 그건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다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아주 든든합니다.
음, 그렇게 피해 가시겠다? 딱 봐도 없었는 것 같은데 처음 반응 보니까.
아, <laughs> 아니, 아니에요.
음, 그래. 아, 자, 본격적으로 질문하기 전에 어우, 선글라스 좀 벗읍시다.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어. 이제 뭐 간단한 뭐 아이스 브레이킹 형식으로 한 건데 이제 카미버디에 관해서 질문 좀 할게요.
네.
뭐 카미버디에서 하고 싶은 촬영 같은 거 있어요?
다른 기업 촬영이라든지, 그리고 뭐 저번에 자율주행 버스 막 리뷰하는 영상도 봤는데 저도 한번 타보고 싶고, 예, 저 봤어요.
음. 오, 그거 봤어요?
트랙 타고 막 해가지고 이제
오, 관심이 많이 있으셨구나, 확실히 카미버디에.
확실히, 예.
그거 말고 뭐 카미버디 첫인상은 어때요? 카미버디들 지금 다섯 명 다 봤을 텐데.
음, 다섯 명 봤는데 다들 근데 좀 착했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한 명 한 명씩 뭐 다 착하다는 뭐 뻔한 그런 말 말고 있을 거 아니야. 뭐 딱 평소에 딱 첫인상 봤을 때 뭐 착하다 막 그런 거 말고 뭐 속에서 생각나는 그런 단어가 있을까?
속에서 아, <laughs>
에이, 뭐 준비해서 안 나오는 거다 이런 망설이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음,
뭐 얘는 나보다 못생겼다 아니면 뭐 키가 짜리몽땅한데 뭐 그런, 그런다 뭐 그런 거.
팀장.
<laughs> 아, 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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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다. 아, 그게 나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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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나한테 불리한 질문이었어. 넘어가. 여자친구도 키 커요?
팀장님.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백팔십일 해야지. 아, 일어나, 야, 일어나봐.
아, 아,
아, 못 믿겠어. 일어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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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봐.
아, 아,
음, 아직 앉으라 안 했을 텐데. 어? 진짜 앉으라 안 했을 텐데? 자, 이제 카미버디에 대한 뭐 본인의 생각 잘 알겠고, 뭐 저에 대한 그런 개인적인 생각까지, 뭐 키도 작고 그런 생각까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해요.
아.
저희 무슨 협회죠?
자율주행산업협회.
그쵸, 자율주행산업협회잖아요. 뭐 자율주행 관련해서 뭐 잘 알아요?
잘 많이는 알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럼 한번 테스트 좀 해봅시다.
네,
얼마나 아는지 간단하게 시작을 해봅시다. 자율주행 몇 단계까지 있을까요?
오 단계.
오 단계?
음,
오, 자, 오, 되게
어.
잘하시는 것처럼 막 얘기하시는데 단계별로 어떻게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요? 막 일 단계는 뭐다, 뭐 이 단계는 뭐다, 뭐 삼 단계는 뭐고, 뭐 사 단계, 오 단계는 뭐 어떻게 된다, 현재 뭐 진행 중인 단계가 어떻게 된다, 뭐 그런 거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씨아이티에스 알아요?
씨아이티에스가 이제 실시간 신호 연동 해가지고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제
오, 뭘 주고받아? 뭘 주고받아? 막, 뭐, 뭘 주고받아? 이게 뭔데? 이거 뭐 줄다리기?
그거는
뭐 줄다리기야?
깊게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깊게는 잘 모르겠다.
예.
그러면 씨아이티에스에서 연관돼서 브이투엑스 뭔지 알아요?
브이투엑스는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패스. 슬램.
슬램도
슬램과 연관이 돼서 슬램이 또 뭐 매핑 관련된 그 기술인데 지피에스가 자율주행에 딱 들어가잖아요.
음, 음,
왜 필요할까?
지피에스가 또 이제 위치 막 그러지 않습니까?
음, 위치, 위치 막 그거다.
예.
네, 패스합시다. 패스하시고, 그러면 자율주행에 필요한 기술이 뭔 것 같아?
자율주행에 필요한 기술이 이제 혹시 근데 어느 정도 편집해 주시는 거죠? 이 기술 부분은 좀.
아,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이제 약간 이미지 생각하시겠다.
<laughs> 음.
지피에스 뭐 이런 것까지 답변을 들었으니까 뭐 답변 들은 것도 없지만 뭐 편집해달라고 하는데 본인이 편집을 해야 뭐 편집이 되든 말든 하는 건데.
아, 편집 한 번만.
그러면 자동차 좋아해요? 뭐 자동차 좋아하시니까 여기 들어왔을 것 같은데 자동차 좋아해요?
네, 어느 정도 좋아.
뭐 아는 뭐 기업 있어요? 자동차 브랜드 뭐 좋아하는 건?
현대모비스, 테슬라, 예, 테슬라, 일론 머스크 형 그래가지고
테슬라? 어, 테슬라. 일론 머스크요? 아, 잘하는 거 보니까 뭐 테슬라 뭐 주가도 막 관심 있고 막 자동차 좋아한다고 했는데 뭐 드림카 있어요? 드림카?
지바겐이 제 드림카예요. 지바겐.
지바겐. 왜요? 왜 하필 지바겐이지? 아까는 현대모비스 얘기하고 테슬라 얘기하더니 또 드림카는 지바겐이래.
지바겐 그 각진 모습이 좀 간지나지 않나요? 뒤로 이렇게 쫙, 쫙 해가지고.
유독 지바겐 설명할 때만 눈빛이 아주 그냥 아까 뭐 기술 질문할 때는 눈빛이 쾌 해가지고 나 아무것도 모르겠다 막 이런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지바겐이다. 그만합시다. 뭐.
근데 죄송한데 제가 좀 시선을 아래로 내릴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바지가 숨을 못 쉬시는데 이거 지금.
네. 왜, 왜? 아, 나 진짜 왜 그래 또.
<laughs>
자꾸 약간 이상.
어.
아, 나 진짜. <laughs> 약간 나에 대한 약간 뭔가 좀 안 좋은 그런 게 있나?
아니,
왜 그러지?
아니,
첫인상도 나한테 막 그러면서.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해요. 오늘 아주 면접 같은, 면접도 아니다. 질문 몇 개 했는데 뭐 답변 제대로 들어본 거는 뭐 키 백팔십일에 뭐 이름은 장윤성이고, 아, 나이도 안 말했네.
그 기술은 편집해 주시는 거죠?
보니까.
기술 편집.
뭐야, 자꾸 기술 편집을 해달라고.
몇 살 같아요? 아, <laughs> 스물네 살이에요. 스물네 살.
마무리 인사해요 그냥.
마무리 인사. 이렇게 또 좋은 자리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활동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유능하신 유능 유능하신 <laughs> 팀장님 옆에 <laughs> 네, 옆에서 좀 배워나가면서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마지막까지 또. 아, 그래 그래 뭐 해요. 네, 배울 거 없죠.